아, 올해는 우리 원준이 갖고 여자를 사귀어봐야 될 텐데.
아, 못 사겨. 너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오빠 뭐예요?
아, 그 화장실 좀.
물어봐.
저, 그, 죄송한데, 혹시 화장실 어떻게?
나가셔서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돼요. 비밀번호 별 팔칠육삼 별이요.
어, 다시 한번.
별 팔칠육삼 별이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근데 여자한테 말 거는 게 저렇게 어렵나? 원준아, 너 솔직히 말해봐. 진짜 여자 사귀고 싶어?
어.
그래? 그럼 뭐부터 해볼까?
음, 오빠, 전체적으로 스타일을 좀 바꿔보는 건 어때요?
그래, 옷을 사러 가자.
너 근데 집에 옷 많은데?
옷이 많아?
어, 집에 명품 옷도 있고.
응? 본 적이 없는데?
형 만날 때는 대충 입지.
그래? 그럼 집에 가서 옷을 한번 볼까?
다 같이?
응, 이쁘라 괜찮지?
응, 괜찮지. 그리고 오빠, 남자 옷은 여자가 봐야 돼요.
그럼 가.
아, 머리 냄새.
생각보다 양호하네.
가자. 이거 마셔도 돼?
응.
쉬었네.
에이, 쉰 건가? 안 죽어.
오빠, 소개팅 나간다 생각하고 옷 한 번만 입고 나와봐 주세요.
아, 예.
왜 이래 남의 집에서?
어? 아니.
다 처음 보는 애니네.
애니 좋아하나 보네. 응.
어, 입었어. 음.
아,
아니, 저기 명품 있다며.
명품인데?
다 진짜야?
저 진짜야.
진짜인데 저렇게 됐네.
아니 뭐 잘 코디하면 이쁠 것 같은데?
진짜? 할 수 있어?
내, 내가? 어... 오빠 그 혹, 혹시 옷방 들어가 봐도 돼요?
응.
와, 화분이다.
오빠 이거 한번 입어봐요.
응, 바지, 바지 이거 입어봐.
어.
응.
아, 다행이다.
형.
어, 이쁜 어떤 것 같아?
어? 오빠가 볼 땐 어때?
아니, 그래도 남자로서는 여자가 더 잘 보니까 음, 말해봐봐. 괜찮아.
아니, 오빠 친한 동생이니까 오빠가 조언을 좀.
근데 나 옷도 잘 모르니까 한번 얘기해줘봐. 어떻게 저 어떻게 하나 저
아니 이게 옷이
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
몰라. 그 옷이
아니, 이쁜 거 잘해보니까 좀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어떻게 되는 거지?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핏이 저게 아닌 것 같은데 저렇게 나오.
아니, 사람이 지금 저렇게 되는데 지금 저 그러니까 저렇게 안 되게.
얍.
이쁜아, 원준이의 문제가 뭔지 동시에 하나만 얘기해보자. 하나, 둘, 셋. 원준.
원준.
음.